지금 예빈이네 언덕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주 경사가 아주 아주 높거든요. 저요. 최세연이요.
저 최재현이라는 친구 없는데요.
빨리 열어주세요. 저 이거 영상 켰는데요.
빨리 오세요. 안녕하세요.
와, 실례하겠습니다.
어머, 안녕하세요. 편집해주실 거라고.
여기는 이예빈의 LP판. 우와, 많다.
근데 저기 부모님이
진짜 많다.
주신 게 아주 많답니다.
그런 것 같아요. 네 취향은 요게 다인 것 같은데? 너가 산 거?
여기 스누피 재즈 LP도 있고요. 피츠제럴드. 어떤 거 원하세요? 저기 좀 아실만한 거는 이거는 이제 샹송이라고요.
추천할 만한 게 있을까요?
La Vie en Rose 아시죠? 그런 거.
<laughs> 그거 말고 좀 경쾌한 거 없나요?
아, 경쾌한 거요? 아, 여기 휘트니 휴스턴의 막 욕설은 안 되는 거죠.
돼요, 돼요.
I will always love you. 이런 거 있고요.
좋아요.
근데 제가 별로네요.
<laughs> 그럼 왜? 퀸도 있네.
여기 Beauty and the Beast 미녀와 야수도 있고요. 이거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얘는 이제 또 LP 색깔이 아주 특이하거든요. 아주 beautiful 하거든요.
그거 틀어주세요. 와, 너무 이쁘다.
예쁘죠?
우와. 근데 이것도 청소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그 나 혼자 산다에 장우영 보니까 이거 하나하나 닦던데?
네, 그거는 원래 아주 그렇게 해야 되는데 제가 비싼 턴테이블이 아니다 보니까요.
이거 게임할 때마다 새로 쓰던 노래네.
아, 제가 이 첫 번째 곡을 아주 좋아하거든요. 아주 좋아요. 이제 곧 경쾌해질 거예요.
소리도 조절이 돼?
볼륨 조절이 됩니다. 이게 원래 스피커 일체형인데 원래 이런 건 좋지 않아요.
왜?
원래 턴테이블은 진동을 최소
해줘야 되는데 이게 제 스피커가 진동을 올리면은 여기 소리골에 있는데 자꾸 영향을 주기 때문에 LP를 망칠 수 있습니다. 이 빨간색 카트리지는 구매하시면 안 됩니다. 사실상. 왜요? 이게 보통 이런 애들은 이제 기억이 안 나는데 세라믹 어쨌든 아주 무거운
이기 때문에 왜 웃으시는 거죠?
<laughs> 와, 너 왜 이렇게 진지해?
소리골을 아주 깊게 갉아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LP판이 좀 상할 수 있고요. 침압 조절도 안 되고 아주 완벽하게 최악의 턴테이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전문가 이예빈의 말씀이었습니다.
박수. 그래서 지금은 재생을 하지 않고 친구 올 때마다 가끔씩
아, 그러면 새로 사야겠네?
집들이용. 네, 근데 제가 거진 알바를 잘린 코로나 여파로 좀 속상하네요. 제가 또 욕심이 많아서. 중국어 되도 않지만 다 그림이 되겠죠?
그럼요.
오케이, 이거 두 개를 꽂고 여기를 딴 데다 꽂으라는 거 잘 봤고요. 자, 이렇게 숙지 완료. 너무 쉽다잉. 빨간색을 빨간색에.
저 모자의 이유는 얼굴을 가리기 위해서입니다.
네, 원래 제가
하지만 지금 잘 나오기 있기 때문에.
자, 아, 정말 둘이 닿고 싶은 그대네요.
자, 이동했고요. 우와.
이제 될까 모르겠는데 억수로 연결을 해봤고요. 오,
아주 좋군요.
오.
야, 근데 좋다. 소리도 살짝 키워주세요.
어쨌든 이거랑 이제
그렇게 보면 어떡해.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랑 비교해보면 이게 훨씬 좋죠.
이게 훨씬 좋네요.
그렇죠. 자, 다 됐습니다. 이제
완성.
책상으로 옮겨야 돼요. 당신이 오늘의 제 1일 1일 기사가 되겠습니다.
네, 그럼 다시 카메라 설치를 해보고요.
아, left. 왼쪽.
써있네.
근데 좀 무겁거든요? 떨구시면 손해배상 청구합니다.
한 짝이 얼마인 거죠?
한 10만 원 정도 받도록 해요.
선생님 사진을. 근데 너무 쌩얼이네. 쌩얼을 한 번도 출연해본 적이
사라졌는데. 아, 여기 있다. 연결됨.
없어요. 어때요? 예쁘게 나오나요?
귀엽나요? 마음에 드시나요?
네, 저는 마음에 들어요.
따라라라따
알았다.
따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
<laughs> 앵글 화려하네.
아, 유튜버라면 가로로 찍어야. 손모델 해도 되시겠어요? 너무 이쁘다.
이 자국도 자랑해야지.
정말 너무하신 거 아닌지.
손을 잡고 있다가 자국이 생겨버렸지 뭐야요. 안녕 예빈아.
아! 안녕히 가세요. <laughs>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따라라라라.
뭔 노래야?
<laughs> 아, 그 퇴장 버전으로 한번 반대로 불러봤어요. 따라라라따.
아.
따라라라따.
발만 찍어도 돼?
제발 진짜 못생겼거든요.
갈게.
응, 대응은 안 할게.
안녕.
안녕.
자, 이제 아쿠아픽은 아니지만 아쿠아픽이라네. 이걸 한번 써볼게요. 물 온도가 몇 도였지?
40도 이상만 아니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툴
소음 차단. 세 가지가 있는데요.
보여줘야 돼, 이렇게?
첫 번째는
자, 이게 첫 번째.
기본 팁, 두 번째는 잇몸 개선용, 세 번째는 혀 클리너입니다.
그냥 쭉 꽂으시면 돼요.
딸깍 소리가 나고요.
잠깐만, 이제 그냥
이렇게 키고요. 아, 이게 키면 시작이구나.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냥
어떻게? 이.
네, 이
응!
느낌 이상해?
개 아파. 저는 학교에 없고요. 뭔가 공지가 없길래 쎄해서 찾아보니까 글쎄 말이에요. 이번 주는 대면이 아니라 온라인이더라고요. 어떡하죠? 저는 다시 버스를 기다리다가 집에 가야 합니다. 지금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인지 모르겠고 집에 가야 하고요. 들려다 나와서 강의를 또 들어야 하고요. 착잡합니다.
은진이랑 민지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아,
그니까. 얘는 준비가 안 돼 있어. 감사합니다. 지금 사람 되게 많은 것 같아. 어, 계단 있어. 아, 코코넛 밀크 안 먹어봤어. 없어. 오, 야, 시키고 하자. 아, 지금 선물 언박싱 하는 거 찍어주고 있는 거야?
아, 언박싱.
어, 맞아.
왜 반지를 다 빼버렸어?
손 씻느라.
아, 야, 이거 개 귀엽다.
귀엽다. 아, 왜 이래? 아, 미안해.
아, 찢어, 찢어.
아, 찢어야겠다, 진짜.
이 박스에 딱 맞더라.
너무 영롱합니다.
아, 너랑 나랑 진짜 깔 차이 너무.
진짜 약간 진짜 오렌지끼 돌고 이거는 살짝 분홍끼?
맞아.
어머! 헉, 넘나 내 취향.
예쁘다.
너무너무 내 취향. 헉, 너무 예뻐요. 와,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귀엽다.
약간 이렇게 써는 척하고 쓱.
네 목소리 다 나왔어.
아, 목소리 짠.
와우. 맛있겠다.
와. 야, 너 약간 이거랑 이거랑 크림 좀 겹쳐서 먹어봐.
와, 진짜 맛있겠다.
야, 근데 초코가 다 떨어진다.
나 진짜 똑똑하지? 괜찮아, 주워 먹으면 돼.
뭐해? 뭐하는? 후루룩. 엄청 하나, 둘, 셋. 뭔가 이게 좀 더 맛있는 거. 이것도 맛있는 이 초코 크림을 이거랑 같이 먹으면 약간 그런 약간 그 녹차나무처럼 녹차 향 나는 게 아니라 맛 나는 이거 가위바위보 하자. 저거 저거 오 이거 진짜 진토베리. 아까 너가 잘라.
나도 크림만 먹어봐야지.
겁나 맛있네.
맛있어?
괜찮은데? 어.
한 번만
내 스타일 아니야.
아, 진짜?
여기 잡아줘. 아니, 냄새는, 냄새 못 먹겠는데?
괜찮은데?
깨맛이야, 깨맛.
응.
흑임자, 원래 흑임자가 검은 깨인가?
응. 그거 아니야? 아, 이거 아니야?
그 맛이야, 이거. 검은 콩 두유 맛. 그 맛이지.
내가 가져, 아우, 흑임자 맛이
진짜로? 인절미 먹을 거야, 흑임자 말고.
그치.
근데 세연이가 시켰으니까 세연이가 다 먹을 거야.
응.
<laughs> 걱정하지 마.
근데 인절미가 더 맛있을걸?
어때?
너 먹어.
자, 이건 다 여러분 거예요.
어머?
어머.
어우,
이거 편집으로 자르겠지? 자기 실수한 거니까.
그니까. 그니까.
아, 진짜. 이래서 유튜버들이.
갑자기? 짠, 닭 한 마리 도착.
근데 너, 아,